안녕하세요. 다시 돌아왔어요. 여덟 시 오랜만에 미숫가루 생각이 나서 쉐이크 먹을 거예요. 미리시라는 쉐이크인데 그냥 맛있어서 먹어요. 오늘은 all black입니다. 저는 검정치마 좋아해요. 이 분 거리여도 노래는 꼭 들어요. 학원 끝나고 집 가는 길. 오예 언니 일하는 곳 가서 염탐 좀 해줄게요. 집 와서 씨에스알 리더스 자격증 시험 봐줬고요. 점심입니다. 저 진짜 여기 애정해요. 관자 같은데 이거 처음 먹어봤거든요. 눈 뒤집히는 맛이었어요. 다음 것도 맛있어 달라고 기도 한번 해줬고요. 순풍 산부인과 보는데 이건 편수가 많아서 매번 새로워요. 아포카도 미역 머시기 제 취향 아니에요. 밥 먹고 산책하는 동안 아이폰 십칠 구경했어요. 진짜 가볍고 얇더라고요. 음, 어몽어스. 세 시 집 와서 런닝했어요. 왜냐면 아까 과자 푸파 했거든요. 나 런닝은 처음인데 진짜 너무 행복해서 날아갈 뻔했어요. 뛰다 보니 새로운 길로 들어오게 됐는데 윤슬도 볼 수 있고 좋네요. 헉, 이거 한번 해볼까? 근데 나 혼자 뒤에 있을 듯. 런닝하고 돌아가는데 도마뱀 세 마리나 있었음. 이거 동물원이지 뭐야. 진짜 선크림도 안 발라서 익은 거 봐. 다섯 시 레전드 바쁜 날이죠. 레이저 이 회차 받으러 가요. 퀸즈 프라자 내려오면 바로 왼쪽이요. 하, 레이저 주기 왜 이렇게 빨리 돌아오냐. 썽울이 약간 간지 아닌겨. 잠깐 시간 남아서 한나 예지 언니 만나고. 가을 여자 나도 하고 싶다고요. 자존감 지킴이야 뭐야. 이 영상 넣어도 되나 모르겠는데 난 몰라, 귀엽잖아. 여섯 시 학원 언니들 오랜만에 만났어요. 카야로티 존맛입니다. 나시고랭이랑 몬치킨도 먹었어요. 수미 언니가 준 신호등 키링. 감동이잖아. 너무 귀여운 언니 아들. 펠롱즈에 갑니다. 아싸, 야경 맛집 펠롱즈 오랜만에 맥주 먹는다. 레전드 먹부림. 원래 피스타치오 스프레그 있으면 먹어야 해요. 케이. 헤헤, 저 예쁘죠? 오늘도 영상 만든 거에 만족하며 다음번에 돌아올게요.